최근 가수 박지현의 건강 상태에 대한 충격적인 사실이 밝혀지면서 팬들의 걱정이 커지고 있다. 박지현의 어머니는 한 인터뷰에서 매니저가 아들의 상태를 속였다는 사실에 분노하며 자신이 나쁜 엄마였다고 자책하는 모습을 보였다. 박지현의 어머니는 눈물을 흘리며 나는 아들의 모든 것을 알고 있다고 생각했지만 그는 너무 많은 것을 숨기고 있었다. 매니저가 내게 거짓말을 했고 나는 그것을 믿었다. 아들이 힘들어하고 있었다는 사실을 이제야 알게 됐다. 라고 고백했다. 그녀의 발언이 공개되면서 팬들은 대체 박지현에게 무슨 일이 있었던 거냐? 그의 건강 상태는 괜찮은 거냐? 라며 불안감을 감추지 못하고 있다. 한 관계자에 따르면 박지현은 오랫동안 심한 스트레스와 건강 문제를 겪고 있었지만 그의 매니저가 이를 철저히 숨겼던 것으로 밝혀졌다. 소속사 측에서도 박지현의 상태에 대해 정확한 정보를 전달하지 않은 점에 대해 인정한다 라고 밝혔지만 팬들의 분노는 쉽게 가라앉지 않고 있다. 특히 매니저가 박지현의 상태를 의도적으로 왜곡하여 부모님과 팬들에게 거짓말을 했다는 의혹이 제기되면서 논란은 더욱 커지고 있다. 이 소식이 퍼지자 팬들은 박지현의 건강이 최우선이다. 그를 보호해야 한다. 우리는 그의 무대를 보고 싶지만 무엇보다 건강이 먼저 라는 반응을 보이며 그를 향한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고 있다. 현재 박지현은 휴식을 취하며 건강을 회복하는 중인 것으로 전해졌으며 소속사는 그가 충분한 휴식을 취할 수 있도록 지원하겠다고 밝혔다. 그러나 여전히 많은 팬들은 박지현의 상태에 대한 명확한 해명을 요구하고 있으며 매니저의 행동에 대한 철저한 조사가 필요하다는 목소리도 커지고 있다. 과연 박지현은 이 위기를 극복하고 다시 건강한 모습으로 돌아올 수 있을까? 그의 회복을 기원하는 팬들의 응원이 더욱 절실한 시점이다. 박지현의 건강 문제와 관련한 논란이 커지면서 그의 매니저가 왜 거짓말을 했는지에 대한 의문이 증폭되고 있다. 한 업계 관계자는 매니저가 소속사와 상의 없이 독단적으로 상황을 조작한 가능성이 있다고 전하며 이는 단순한 오해가 아니라 고의적인 은폐일 수 있다고 지적했다. 특히 박지현의 어머니는 아들이 힘들어하는 모습을 숨기고 마치 아무 일도 없는 것처럼 행동했던 매니저를 더 이상 신뢰할 수 없다며 강한 불신을 드러냈다. 그녀는 나는 내 아들이 스케줄을 잘 소화하고 있다고만 들었다. 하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았다. 라고 전하며 극심한 후회와 분노를 표출했다. 이에 대해 소속사 측은 매니저의 직무 태만 여부를 조사 중이며 모든 사실을 투명하게 밝히겠다는 입장을 내놓았지만 팬들의 의심과 분노는 쉽게 가라앉지 않고 있다. 이번 사건이 터지자 팬들은 에스엔에스와 커뮤니티를 통해 강한 반응을 보이며 소속사의 명확한 해명을 촉구하고 있다.
매니저가 이런 일을 저질렀다면 당장 해고해야 한다. 박지현이 이렇게 힘들어하는데 소속사는 대체 뭘 하고 있었던 거냐? 진정한 팬이라면 그의 건강이 최우선이다. 더 이상 소속사의 말을 믿을 수 없다. 일부 팬들은 소속사에 직접 항의하는 서명운동을 시작했으며 해당 매니저의 해명을 요구하는 글이 빠르게 확산되고 있다. 현재 박지현은 건강을 회복하기 위해 모든 활동을 중단하고 휴식을 취하는 중이다. 하지만 그의 심리적 부담은 여전히 큰 것으로 전해졌다. 한 측근은 그는 팬들에게 폐를 끼치는 것이 아닌가 걱정하며 심적으로 매우 힘들어하고 있다. 고 전했다. 그러나 팬들은 지금 중요한 것은 그의 건강, 천천히 쉬고 다시 건강한 모습으로 돌아와 주었으면 좋겠다. 며 그에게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고 있다. 소속사는 공식 입장을 통해 박지현의 건강이 최우선이며 그가 충분히 회복할 수 있도록 모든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고 밝혔다. 하지만 매니저의 거짓말과 관련된 추가 조사는 계속 진행될 예정이며 그에 따른 후속 조치가 있을 가능성이 크다.